네오지오. 네오지오 SNK. 또 영어 나와. 영어 문인단계. 영어 이럴 줄 알았으면 영어 아메리칸 살았다고. 어? 동전 내야지. 동전은 99개? 에이, 뭔 99개요. 50개. 동전 50개. Go! 야, 미션 one 스타트. 오늘 또 아프리카 막장을 때려잡기 위해서, 이 막장 놈의 새끼들을 잡으러 갑니다. 어? 총으로 다 쏴 죽여. 어? 형이 옛날에 군대 있을 때 만발 출신이요. 어? 어? One shot one 김정은이요. 그냥 씨발 내 앞에 그냥 김정은 갖다 놔봐. 그냥 바로 통일되는겨. 그냥 바로 다이렉트로 그냥 쏴 죽인 게. Thank you. 예, 베이비. 화염방사기. 응? 좋아. 이런 개 그지 같은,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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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헬기 때려 부셔, 그냥. 오케이, 뭔 연애 편지여. 나와라, 이 새끼들아. 다 뒤진 거요. 응? 형이 나타났다, 이기야. 다 죽는다, 이기야. 우당탕 보고님 어서 도망가요. 참기름 한잔 캔님 어서 도망가요. 다 죽었어, 다 죽었어. Heavy machine gun, 오케이. 비켜, 이 새끼야, 씨. 나와. 다 죽었어. 폭탄, 씨. Go go go, 가자고, 씨. 오케이. 땅크는 비키시고, 땅크는 비키시라고. 쭉쭉 잡아줘요, 잡아줘요. 오케이. 그동안 고생 많았어, 포로들. 뭘 또 쏘는 게, 이 잡것들이. 씨. 폭탄이다, 씨발. 폭탄이다. 뒤져라, 뒤져라, 뒤져라. 더럽게도 안 죽네, 씨. 뭐, 광선을 쏘고 지랄이요. 야, 인마, 그 왜 나갔어? Good. 가자, 장식인 아님 어서 도망가요? 영어 2017님 어서 도망가요? 오케이. 포로 8명 구했어. 아싸병. 미션은 깔끔히 클리어. 자, 미션 2. 캠프파이어 왔냐, 이 새끼들아. 고기 구워먹고 있게. 이 싸가지 없는 놈의 새끼들, 양, 방패요. 양, 요즘 애들은 양 방패 만들면 지가 캡틴 아메리칸 줄 알아. 아이고, 씨발, 전기 뒤졌네. 형은 죽지 않아. 형은 불사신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어이, 깜짝아, 씨. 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뒤져.
어? 아, 양 마블이 애들이 양 마블이 애들 다 영화 애들 다 베려놨어요. 망치 들면 토르고 씨. 어? 방패 들면 캡틴 아메리카요 양. 어이씨, 염병하네. 또 총알이 뒤지네. 괜찮아. 형은 불사신이 안 죽어. 에라이 새끼 선물이다. 어? 절로 도망가네. 내려와 이 새끼야. Rocket launcher. Rocket launcher. Rocket launcher. 아이고, 놀러 오셨어요. 놀러 오셨어요. 어? 배 타고 어디 가는겨? 올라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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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요. 자, 다음 배 등장하시고, 네, 오세요. 네, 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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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다 디즐랜드 보내는겨. 야, 야, 올라가, 올라가. 야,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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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야, 마, 야, 마, 씨가! 이 새끼 올라가란 게 또 거기서 떨어져 죽고, 빠져 죽어요. 가지가지 개가지요, 하여튼. 응? 입술려, 왜? S는 뭐요? S는 샷건이겠지? 야, 선물이요. 유전님 어서 도망가요? 샷건이요, 샷건, 샷건. 응? 아, 물고기 살아? 몰랐네. 88 탱크가 왜 오냐? 88 탱크가. 88 담배 리턴지냐? 오케이. 뭐더냐? 너 위에서 내려와, 임마. 오케이. Heavy machine gun. Machine gun. 알까기요? 알을 까고 나빠있어. 아이고! 잠깐만요. 오케이. 아니, 뭐 다마를 쏘고 자빠있어.
야, 뭘 던지, 뭘 던지. 야, 이 새끼야. 폭탄을 써야 되는데? 폭탄 써야지, 이제. 괜찮아. 동전 마이너스. 동전 마이너스. 오늘 슈팅게임 데이라 양 슈팅게임만요. 돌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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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폭탄을 국 끓여 먹으려고 하는가 봐요. 폭탄을 안 써. 부모님 어서 도망가요? 나 아까 순간 깜놀했잖아. 추천 감사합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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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진다. 나와, 이 새끼야, 나와. 불편하구만. 형은 죽지 않아. 씨발, 양, 수탄도 많어. 응? 겁나 많어. 오늘, 씨발, 오늘 과연 몇 마리로 죽을 건가? 수류탄은 국 끓여 먹으려고. 스즈메님 어서 먹어요? 수류탄을 국 끓여 먹으려고. 저라, 이씨. 아, 나 흥국이 형 왜 이리여. 소총수 한 명 때문에 전쟁 물자 낭비 심하네. 아, 이게 원래 이 게임이 원래 그런 거죠. 미션 3.
Start.
어? <laughs> 게임을 잘하는 BJ가 아니요. 그만 좀 뒤지지 좀. 이 새끼 또 하늘에서 내려와. 어떻게 올라가요? 야야야. 올라가는 방법을 알려줘봐. 아, 계속 떨어지지 말고. 왜 또 헬기가 나타나. 헬기가 왜? 헬기가 왜 나타나는 게 왜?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왔어? 왔어? 새끼야, 왔어.
점프! 오케이. 잘 뛰네. 잘 뛰어. 이 씨발 뒤질 뻔했네. 전방 수류탄? 수류탄 짧어? 야, 이 새끼야, 씨. 오, 씨발 뒤질 뻔했어. 오케이. 그 빨간 거 사과는 좀 그만 던져. 으악! 아버지, 눈사람 만들유. 적당히 좀 눈사람 좀 만들지? 볼링장이요? 아, 빡빡이 아저씨 등장. 어허? 와우, 친구들, 빡빡이 아저씨야. 김계란이냐? 어허? 와우, 친구들, 빡빡이 아저씨야. 빡빡이 아저씨야. 빡빡이 아저씨 빨개졌어. 와우, 친구들, 빡빡이 아저씨 후탄 먹고 뒤져. 김계란 선글라스 안 썼어. 와우, 친구들, 빡빡이 아저씨야. 로켓 런처. 너 뭘 쏘는겨? 고기 구워 먹고 다, 아, 신났네, 신났어, 신났어. 어? 캠핑 왔네, 캠핑 왔어. 이런 젠장 먹을 떨어지는 <laughs> 이런 식빵을 왔나. 형은 안 죽어. 저런, 씨. 안 죽긴 개뿔. 시작하자마자 뒤지네. 나와봐, 나와봐, 아저씨, 나와봐, 아저씨, 나와봐, 아저씨, 나와봐. 아저씨, 나와봐, 나와봐, 나와봐. 오케이, 다 부셨네. 어? 철거가 필요하신 분 말씀하세요. 다 때려부신 게. 오케이. 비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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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키라. 에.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왜, 씨발, 탈출해요? 개뿔? 수류탄. 오케이.
어씨, 총으로 나무를 잘라. 어? 전방 수탄? 야, 씨. 그렇게, 이런, 씨. 생쇼 불어서 했네. 로켓 런처. 오, 야, 저 받으면 뒤져. 왕이 왕. 왕입니다요. 이런, 씨. 왕입니다요. 어? 폭탄은 국그래 몰라서 갖고 다니냐? 맞으면 뒤져, 맞으면. 다 부신 것 같은데? 오케이! 다 부셨어. 포로 한 명 구했어. 미션 3 클리어 했어. 미션 4. 미션 4. 야, 너 내려와봐. 이씨, 뭐 안 맞네. 카이리 어서와. 멸공. 저 타야 되는데 못 타겠다. 저걸 타야 되는데 못 타겠다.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씨. 언제부터 뭐 타고 다녔다고 그래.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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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가. 가, 그냥 가, 그냥 쭉 가, 그냥. 뒤지는 말도 그냥 가. 형은 북사신이 안 죽어. 안 죽어, 씨발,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씨발, 안 죽어. 걱정하지 마. 안 죽어. 아, 이놈 폭탄이 그냥, 오, 씨, 저, 뭐, 꿀 떨어진다, 꿀 떨어진다. 꿀 떨어진다, 꿀 떨어진다. 로켓 런처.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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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씨발, 유도탄이 쫓아오고 난리요. 유도탄이 쫓아오고 난리요. 존나 두드려 맞네, 오늘. 아, 나와, 이 새끼들아, 이씨, 잡것들아. 야, 좀만 더 가면 되는디! 가면 되는디, 씨! 양은님 좀 어서 먹어요. 아이씨, 한 칸만 더 가면 되는디, 씨. 이런, 씨. 한 칸만 더 가면 되는디, 씨. 양, 뒤져버렸어. 아, 형이 구해줄게, 걱정하지 마. 인형이요? 아이씨, 이런 거 안 먹어도 되는디? 이것들은 땅바닥에서 뭐더냐. 그래, 구해줄게, 구해줄게. 수구리! 폭탄! 뒤질 뻔했네, 씨. 오케이. 뭐야? 미션 클리어 한 거야? 짱인디? 미션 5. 미션 5. 야, 수구리, 수구리, 수구리. 야, 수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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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발. 야, 씨발, 맞고, 다, 저, 씨발, 맞네, 저, 씨. 맞네, 한 게 맞아. 맞네, 한 게 맞아. 따끔하죠? 예. 아우, 씨발, 따끔따끔요. 예, 맛있죠? 따끔하죠? 예, 맛있어요. 그럼, 씨발, 폭탄은 그냥. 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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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로. 뒤로 짜부. 그렇지. 뭐야, 씨발, 나와야 해요? 이런 개 그지 같은, 맨날 나와. 저, 씨발, 칼 맞아 뒤지네, 이제. 씨. 하다 하다 이제 칼 맞아 뒤져, 이제. 야, 이걸 어떻게 피하냐.
어? 야, 폭탄 없냐? 씨, 아, 폭탄이 안 나가. 폭탄이 안 나가, 씨. 아, 나 저놈 그냥, 씨, 뭔 그지 같은 것들 그냥 열받게 쌌네. 폭탄, 폭탄, 폭탄. 안에 더 나와? 아, 그래요? 난리 부르스구만, 난리 부르스요. 비껴, 이 새끼들아. 양, 씨방, 피곤해 죽겠어. 양, 사람 구하는 것도. 존나 안 부서지네. 탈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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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탈출. 얘들 세 명이나 그 짱 박혀있네. 야야야, 이건 못 피해, 이건 못 피어. 이건 못 피어, 이건. 됐어. 사람, 씨, 한 명 구했네. 어? 못 구했구나. 뭐, 그럴 수도 있지, 뭐. 마지막 미션. 이 새끼 왜 숨어있어, 이 새끼. 아, 씨발, 자주포가 있네, 또. 오, 야야야. 씨발, 수류탄이 널러다닌다. 수류탄이 널러다녀. 어? 씨발, 수류탄이 널러다녀. 수류탄이 널러다녀. 애들이 막 씨발 기어오르네, 양. 어? 킹콩이 양. 킹콩이 왜 죽은 줄 알아? 저렇게 겁대가리 없이 기어오른 게 뒤진 거요. 검은 하늘님 어서 온 거요? 킹콩 뒤지듯이 양 기어오른 게 뒤진 거요. 어? 킹콩이 씨발 왜 뒤졌간디? 겁대가리 없이 기어오른 게 뒤진 거 아니여. 쟤네도 겁대가리 없이 기어오른 게 뒤지잖아. 야, 씨, 뭐 난리 부스네, 난리 부스야, 씨. 응? 과연 오늘 날라리는 얼마까지 갈 것인가? 동전을 몇 개 쓸 것인가? 관전 포인트예요. 메탈 슬러그는 사는 거 필요 없어. 날라리가 동전을 몇 개를 쓸 것인가? 어? 5,000원을 다 쓸 것인가? 그게 관건이요. 뭐 지금 다른 거 필요 없어.
씨발, 짜부네, 짜부, 짜부. 요즘에 좀 까져갖고, 씨, 5,000원어치밖에 안 나와. 흥국이 형! 흥국이 형! 우와! 그래요. 멸공, 그래요. 이 갓나 새끼들, 이 빨갱이 새끼들, 양, 어? 어디서, 씨발, 비행기를 타고 지랄 옆차일, 어이씨고, 어이씨고. 이 갓나 새끼들 다 죽었어. 어? 내래, 이거 다 죽여버리갔어. 야야, 도망가, 도망가. 야, 씨발, 난리 부르시구만. 왜, 씨발, 낙하산 타고 지랄하냐고. 응? 더럽게도 안 죽네. 렐레 완타장님 어서 오던가요? 왜 이렇게 안 맞아, 이 새끼? 왜 이렇게 안 죽어? 그럼 못 말리님 어서 오던가요? 씨, 야야야야. 난리 부르스, 난리 부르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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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봐, 씨발, 나와봐, 나와봐. 이런 뭐, 그지 같은 깽깽 이건 왜 이래요? 왜 이렇게 안 부서져? 오케이. 으악! 뭐, 씨발. 잠수해도 뒤졌네. 뭐요, 이 뭔 난리. 씨, 난리네, 난리. 난리요, 난리. 이럴 줄 알았습니다, 예. 뭐, 알잖아, 다 스타일. 으악! 의학의 연습이 의학습 게임이냐? 뭐, 널러 다니네, 널러 다녀, 널러 다녀. 널러 다녀. 오케이. 으악! 또 빠져버렸어, 씨. 입술 몇 번째 하는 거요?
뭐요? 원숭이가 한 마리냐? 또, 저 개 같은 놈 애기, 저, 씨. 아, 그만 좀 쏴, 미사일 좀. 아, 적당히 좀 하지. 쭉쭉 가, 쭉쭉 가. 거의 다 왔어. 뭐요? 언제 죽었어, 또? 이건 씨발, 뭐, 죽기 바빠. 뭐더냐? 에? 뭐요? 어허, 폭탄이야, 폭탄, 폭탄, 폭탄. 흥국이 형. 아, 흥국이 형 왔어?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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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존나게 안 죽네? 저런, 씨. 또 줄을 받나, 씨. 날새게 생겼네. 아, 나 흥국이 형 진짜 짜증나게 싸네, 흥국이 형. 어? 흥국이 형! 맞이야지. 저, 이 씨, 총 다 떨어졌네. 에, 언젠가 끝나겠지. 지가 씨발 로켓 런처요. 로켓 런처요. 로켓 런처. 날 새겠네, 오늘. 어? 지가 언젠가 뒤지겠지. 지가 언젠가 뒤지겠지. 저 개새끼 안 죽어, 이렇게. 걱정하지 마, 씨발, 동전한데.
야, 씨발, 폭탄이, 씨발. 폭탄이 나가다 말어, 씨. 또 뒤져, 씨발, 여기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 멘탈 강해. 나 멘탈 강해, 씨발, 오늘. 나 이럴 줄 알았어. 아이고, 씨발, 죽겠네. 아이고, 흥국이 형 죽었네. 흥국이 형 죽였어.
Mission complete.
이리하여 우리의 마르코는 흥국이 형을 털어 죽였다는 게임. 어? 아주 신나는 게임. 끝. 이름 써야지. 이름 써야지. N R R. 오케이. 오케이.